안녕하세요 여러분, 우린입니다. 오늘은 진짜 많은 분들이 기다려주신 영상인데요. 바로 짜자잔! 제가 그나마 최근에 구입한 향수들, 그러니까 많이 모은 향수들과 겨울 향수 추천 영상을 가져왔어요. 저는 일단 향수를 굉장히 좋아하는데요. 좋아하는 향이 한정되어 있긴 해요. 그래서 좀 다양하게 모으기보다는 꽤나 겨울에 잘 어울리는 향기들 위주로 모아봤어요. 그럼 시작해볼까요? 먼저 제가 오늘 좀 자세히 기억하기 위해서 여기에 좀 공부를 해왔어요. 여기 있는 순서대로 시작을 할게요. 자, 먼저 이 제품은 비오템의 오 비타민의 perfumed body milk랑 오 비타민의 오드 뚜알렛으로 바디 미스트, 바디로션으로 비오템에서 베스트 제품으로 유명한 제품이에요. 레몬이랑 자몽이 더한 시트러스 향이고요. 그렇다고 막 여름에 뿌릴 만한 가벼운 느낌이 아니라 약간 겨울에 무거운 시트러스 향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 제품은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예전에 김새롬 씨가 쇼프로에 나와서 자기만 아는 굉장히 좋은 바디 크림이 있다, 그 향을 맡으면 정말 다들 좋아한다 라고 한 적이 있었는데요. 바로 그 바디 미스트랑 바디 로션이에요. 이 제품은 이 두 제품을 제외하고도 샤워젤까지 있는 제품이에요. 바디 미스트 같은 경우에는 백 밀리리터에 사만 구천 원이고요. 아무래도 바디 미스트 정도라서 지속력이 긴 편은 아니에요. 저는 이거를 주로 약간 겨울에 잠들기 전에 씻고 막 나왔을 때 바디 미스트를 살짝 뿌리고 자요. 그러면 잠들 때 나는 그 은은한 시트러스 향이 저는 기분이 정말 좋더라고요. 굳이 따지자면 저는 좀 겨울에 바르는 바디로션 겸 바디 미스트로 추천을 하고 밖에 나가서 뿌리는 향수 용도로는 추천하지 않아요. 뭔가 그냥 딱 씻고 나왔거나 어디 여행 갔을 때 챙겨가기 좋아서 잘 들고 다니는 로션이고, 이 향은 약간 레몬 베이스 느낌이 강해서 나는 귤보다는 약간 레몬 향을 좋아한다 하시는 분들이 실제로 시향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아뜰리에 코롱이고요. 아뜰리에 코롱은 사실 좀 최근에 이제 마케팅을 하기 시작해서 그런지 제 주위에도 모르는 지인들이 꽤 있는 브랜드예요. 이거는 백 밀리리터에 한 십오만 원 선에 판매를 하고 있고요. 일단 보틀 자체가 굉장히 예뻐요. 그죠? 먼저 이 핑크색부터 시작을 할게요. 이거는 아뜰리에코롱 아이리스 리벨이라는 향이고요. 들어가 있는 향은 오렌지 플라워, 아이리스, 가이악 우드 향이 들어있다고 해요. 저는 전체적으로 아뜰리에코롱 향이 약간 조금 색다른 느낌이 있고 호불호가 굉장히 많이 갈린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 제가 이거를 동생들이 왔을 때 다 맡게 해주니까 좀 불호가 강하더라고요. 이게 제가 남자친구가 줘서 선물로 받은 건데 약간 외국 편집샵에 가서 날 것 같은 느낌? 그런 데서 약간 향초 모아서 파는 데 있잖아요. 그런 데 가면 날 것 같은 향이에요. 약간 플로럴이지만 무거운 느낌이고요. 겨울보다는 봄이랑 좀 잘 어울리는 느낌? 뭔가 편집샵이나 외국에서 날 것 같은 향, 플로럴이지만 무거운 느낌, 깔끔하고 우아한 무거운 향, 성숙하고 캐주얼한 룩에 잘 어울릴 것 같은 이라고 썼어요.
뭔가 제가 떠오르는 지금 이미지는 삼십 대의 성숙한 약간 캐주얼한 오피스 룩을 입는 분들한테 잘 어울릴 것 같거든요. 저는 보통 약간 성숙한 분위기를 낼 때는 끌로에 향수를 뿌리는 경우도 있는데 그거는 조금 뭔가 코끝을 좀 찌르는 그런 좀 센 비누 향이거든요. 근데 이거는 좀 은은하니 우아한 느낌이 나서 약간 제 큰 사촌 언니랑 잘 어울릴 것 같은 향인데요. 그 언니의 특징으로는 클러치도 잘 들고 다니고요. 좀 캐주얼한 좀 롱패딩인데 회사원 분들이 많이 입는 그런 좀 격식 있는 패딩 있잖아요. 그런 거 입는 언니인데 되게 잘 어울릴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아뜰리에 코롱의 클레망틴 캘리포니아고요. 귤 sandalwood 향이 있고 베티버도 들어있습니다. 이거는 제가 딱 맡았을 때 이거는 맡으면 진짜 흔한 향이라고 느낄 수 있어요. 그래서 뭔가 여름에 막 씻고 나왔을 때 막 시원하게 내 몸에 딱 한번 뿌리고 나오면 와, 막 공기까지 시원한 느낌이 들 것 같은 향이에요. 뭔가 딱 그냥 귤 베이스에 귤 향이 강하고요. 끝향에 약간 sandalwood 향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평소에 귤향 좋아하시는 분들이 써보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여름이 아닌 이상 뿌리진 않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보여드릴 제품은 프라다의 레스 인퓨전 디 프라다 아이리스 제품이고요. 이거는 백 밀리리터에 십칠만 원 정도 하는데 저는 면세점에서 구입한 제품이에요. 면세점에선 칠만 원 정도에 구입을 했는데요. Floral, iris, woody, citrus, fruity. 제가 맡았을 때는 약간 달달한 샴푸 향이 났고요. 제가 이 향을 굳이 이렇게 크게 산 이유는 예전에 백화점에서 향수를 사고서 샘플로 이걸 받았는데 향이 너무 좋았던 거예요. 그걸 기억해서 이번에 구입을 한 건데 일단은 이 향은 달달한 샴푸 향이에요. 되게 일반적으로 나는 화장품 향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처음부터 달달한 느낌이 강해서 나는 조금 달달한 향수가 싫어 하시는 분들은 사용하시는 걸 추천하지 않아요. 이거는 약간 각진 셔츠를 입기보다는 좀 흐물흐물거리는 그런 블라우스 이런 거 많이 입으시는 분들한테 추천하고 싶고 되게 달달한 일반적인 꽃 비누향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이거는 이십 대 중후반 분들께 추천을 하는 향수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예전에 한번 맡자마자 그냥 빠져가지고 구입한 제품인데요. 이거는 디올의 자도르 오드 퍼퓸입니다. 오드 퍼퓸 하면 디올의 대표적인 향으로 유명하죠. 이거는 일단 지금 맡은 향보다는 조금 더 고급스러운 향이에요. 이거는 플로럴 부케고 버버리 우먼처럼 살짝 무거운 느낌이 있었어요. 좀 가을이나 겨울에 사용하면 좋을 것 같고 가을에 약간 무게감 있는 트렌치코트를 입을 때 뿌리면 되게 잘 어울릴 것 같은 느낌이 있어요. 그리고 좀 우아한데 무겁지 않은 좀 중간층 느낌이고요. 저는 이거를 언니들한테 선물해주고 싶어요. 캐주얼한 느낌은 전혀 아니고요. 어, 다들 아시나요? 혹시 헤라 비누 아시나요? 전국민 비누. 그게 조금 더 고급 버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해가 한 방에 되시죠? 늦가을에 뿌리는 향수로 추천을 합니다. 프레쉬의 로즈 모닝이라는 향수고요. 로즈 향이에요. 프레쉬 향수도 굉장히 유명하죠. 이거는 진짜 꽃다발에서 날 것 같은 달달한 장미 향이에요.
장미향 하면 겐조 장미도 유명한데 겐조 장미는 저는 좀 너무 달달하고 그래서 별로 안 좋아하고 록시땅의 로즈 바디 미스트가 있거든요. 그것보다 조금 더 진한 향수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이런 로즈향 같은 경우에는 강하긴 하지만 비누향이랑 레이어드해서 뿌려도 향이 굉장히 좋아지는 향이에요. 일단 지속력이 굉장히 길다고 생각이 들었고요. 많이 뿌리기에는 살짝 독할 수 있는 진함이에요. 약간 파우더리한 로즈 향이고요. 뭔가 빨래한 뽀송한 이불에 누웠을 때 나한테 났으면 좋겠는 향이에요. 조금 세고 달달한 진짜 장미 향을 찾으셨던 분들한테 추천하고 싶은 제품이에요. 가격 대비 로즈 향을 느끼기에 좋은 것 같아요. 저는 최근 들어서 딥디크 향수에 빠졌는데요. 먼저 제 입문 단계였던 딥디크 오드 뚜왈렛 오데성이라는 향수예요. 딥디크 같은 경우에는 제 생일날 소영 언니가 이렇게 좀 작은 향수들 여러 개 들어있는 걸 선물로 줘서 이것저것 막 향을 맡아봤는데 그중에서 가장 제일 취향이었던 향수예요. 이 제품은 citrus flower spice wood 향이 있고요. 이걸 맡으면 구름 위에 동동 떠있는 느낌이 나요. 오렌지 느낌의 좀 꽃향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봄이랑 겨울에 잘 어울리는 향이고요. 약간 핑크색이나 화이트의 두꺼운 니트를 입고서 이걸 뿌리면 되게 잘 어울릴 거예요. 뭔가 구름이 몽실몽실한 느낌? 제가 이거에 빠져서 최근에 이 제품도 구입했어요. 이거는 오데성의 헤어 미스트고요. 지금 보여드린 오데성의 향수에 비해서 조금 더 파우더리한 향이 섞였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오데성 좋아하시는 분들, 나는 약간 오렌지 꽃향에 뭔가 구름 동실동실 떠있는 하얀색 니트의 느낌을 좋아해 하시는 분들이 사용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파우더리한 느낌보다는 일반 오드 뚜왈렛 느낌이 좋았어요. 조금 더 파우더리한 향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헤어 미스트로 시작해보셔도 좋을 거예요. 최근에 구입한 건데요. 딥디크의 베티베리오라는 향이고요. 플로리아 자몽 터키산 장미로 좀 남자 향수로 유명한 제품이에요. 머스크가 들어있고 중성적인 장미향에 가을, 겨울이 잘 어울리는 시트러스 향 입니다. 아, 저는 이게 왜 남자 향수로 유명한지 모르겠어요. 뭔가 약간 깔끔한 코트에 짧은 부츠 같은 거 신고서 뿌려도 너무 잘 어울릴 것 같고, 제가 아까 맡았던 프레쉬 향처럼 달달한 느낌이 나는 게 아니라 약간 남자 스킨 향에다가 장미를 섞은 느낌? 그래서 남자 향수로 유명한 것 같은데 무거움으로 한번 따지자면 약간 중간? 굉장히 무거운 느낌은 아니에요. 가을에서 겨울까지 사용하기 좋은 그런 향입니다. 터키산 장미라는데 장미가 터키산이면 어떤 느낌이 나는지 저는 잘 모르겠어요. 약간 머스크 향 좋아하시는 분들도 무난하게 좋아할 것 같은 향이에요. 향수 제가 갖고 있는 것 중에 가장 고가인 것 같아요. 이거는 메종 마르지엘라 향수고요. 레플리카 Dancing on the Moon이라는 향이에요. 이거는 향이 진짜 무거워요. 제가 예전에 마크 제이콥스를 너무 좋아해서 마크 제이콥스 향수 중에 수술이 달린 제품을 구입한 적이 있어요. 근데 그 제품을 한번 맡아보고 너무 무거워서 사용을 못했는데 딱 그 느낌이에요. 제가 이거를 일본 샀나 그랬는데 아직도 왜 산지 잘 모르겠어요. 이거는 청담 꼬르소꼬모에서도 판매하는 제품이고 굉장히 딥하고 달고 무거운 뭔가 편집샵에서 날 것 같은 향. 저라면 다음에 만약에 구입을 한다면 이거 말고 포레스트 향이 있었거든요. 그걸로 다시 구입하고 싶어요. 좀 비싼 돈을 주고 구입했지만 왜 구입했는지 모른? 근데 디자인 너무 예쁘지 않나요? <laughs> 디자인 대박 이뻐요. 첫 향보다는 조금 나중에 남았을 때 그런 잔향이 그나마 괜찮은 제품이고요. 향이 좀 많이 무겁고 진해서 그런지 지속력이 굉장히 긴 편이에요. 제가 제일 매니아적으로 좋아하는 샤넬의 넘버 파이브 라인입니다. 이거는 진짜 좋아요, 여러분. 진짜 진짜 너무 좋고 저랑 너무 잘 어울리는 <laughs> 향이에요. 이 세 가지는 샤넬 특유의 그런 파우더리한 향이 들어있어요. 좀 베이비 파우더 향 좋아하시는 분들이 좋아할 것 같은 향이에요. 먼저 가장 무난한 로라는 제품이고요. 이거는 넘버 파이브인데 하얀색이에요. 이건 오십 밀리리터에 십오만 원이라서 살짝 부담스러울 수도 있는데 이거를 구입하고 샤넬에 빠졌습니다. 이 샤넬의 넘버 파이브 진짜 유명하잖아요. 이것보다 조금 가벼운 게 이 하얀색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거는 그냥 지독한 좀 화장품 향이 섞인 베이비 파우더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겨울이랑 너무 잘 어울리는 향이에요. 저는 샤넬 향 넘버 파이브 너무 좋아해서 이번에 또 새해라서 하나 구입할까 고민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겨울 향수를 너무 추천하고 그 다음에는 좀 제주도에서 겨우 두 개를 구입한 샤넬의 헤어 미스트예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그냥 헤어에 뿌리기보다는 저는 이렇게 몸에도 뿌리거든요. 근데 헤어 미스트라서 그런지 지속력이 진짜 짧아요. 지금까지 맡은 이 샤넬 넘버 파이브 두 가지 향은 화장품 향에 좀 무거운 베이비 파우더 향이었다면 그에 비해 한 삼분의 일로 가벼운 베이비 파우더 향이에요. 넘버 파이브가 옛날에는 되게 지독한 향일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베이비 파우더 향이 강하게 나서 좋았어요. 사실 이 헤어 미스트는 구하기가 되게 어렵대요. 그래서 저도 제주 면세점에서 두 개를 구입을 했는데 만약에 없다 하시는 분들은 샤넬 로 이걸로 맨 처음부터 시작하는 걸 추천을 하고 나는 좀 더 지독한 베이비 파우더 화장품 향을 맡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이 넘버 파이브를 뿌려보면 좋을 것 같아요. 진짜 좋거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코코 마드모아젤 샤넬. 지금까지 맡았던 향은 베이비 파우더 향이 강했다면 특유의 우아하고 무거운 화장품 향이 굉장히 강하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제가 약간 언니들한테 선물했을 때도 굉장히 좋아했던 향이고요. 저는 이걸 너무 좋아해서 두 통을 갖고 있어요. 이거는 용량이 백 밀리리터인데 한 육만 원으로 좀 가격으로는 입문하기 굉장히 좋은 제품인데 되게 오래 쓸 수 있어요. 이거는 제가 방금 뿌린 이런 샤넬 넘버 파이브랑 레이어드 했을 때 진짜 제대로 좋은 향을 낼 수 있는 조합이에요. 이 지독한 우아한 향이랑 이 베이비 파우더랑 섞이면 향이 너무 좋더라고요. 따로 나와도 될 것 같을 정도로 향이 너무 좋은데 이거는 딱 겨울에 잘 어울리는 향인데 저는 그냥 사계절 내내 몸 안에 뿌리고 있어요. 근데 향이 지독해서 많이 뿌리기보다는 그냥 몸 안에 한두 번만 뿌리면 되니까 진짜 오래 쓸 수 있어요.
그래서 베이비 파우더 향이 있으신 분들은 그냥 이 샤넬 body mist만 하나 구입해보는 걸 추천을 할게요. 이렇게 해서 저한테 많이 질문을 주셨던 겨울 향수 추천이나 제가 최근에 구입한 향수들을 소개해드렸어요. 다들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 다들 향기나는 연말 보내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